다소 쌀쌀한 가운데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고 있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현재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 비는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종일 대체로 구름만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에 구름이 많겠고 남해안과 제주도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다가 오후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한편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지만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낮 기온이 평년보다 낮겠고요. 동해안 지역은 동풍의 영향을 받아 상대적으로 선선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당분간은 일교차가 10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는 날들이 이어지는 만큼 옷차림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요일도 충청 이남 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고요. 차츰 전국으로 확대돼 주말인 토요일에는 전국에 가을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 쾌청한 날씨를 보이겠지만 낮 동안에도 한결 선선해지면서 깊어가는 가을 날씨를 만끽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면서 면역력이 저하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호흡기 질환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